매일 아침 생활에 생생하고 유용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라디오 정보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요, 이 추운 영하의 날씨가 롤러코스터처럼 계속되고 있는데 최고급 마사지 체어와 매트리스에 관한 이야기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eletron의 지미킴 본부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지미킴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정말 그쪽에 날씨가 너무 춥죠?
지금 롤러코스터처럼요, 추웠다 더웠다를 <laughs> 반복적으로 계속하고 있어서 더 추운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예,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더위가 90도까지 올라가고 낮에는 45도니까 무려 45도 차이가 나요.
아, 거기도 일교차가 엄청나군요.
그러니까 여기도 굉장히, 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감기에 걸려서 아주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네.
그게 시카고보다는 훨씬 낫지만 그래도 요즘 날씨들이 너무 up and down 심하니까 감기들 조심하시면 참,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이럴 때일수록 정말 따뜻한 마사지 체어 생각이 간절하거든요.
지금 최참희 아나운서가 따뜻한 마사지라고 얘기를 아마 하는 거는 저희가 요번에 후지메딕이 새로 이제 론칭이 돼서 2달 정도 판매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후지메딕에는 이 히팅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곳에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도 거기에 열선으로 인해서 무릎을 아주 따뜻하게, 기존의 많은 마사지 체어들은 마사지를 하다 보면은 물론 이 등 쪽은 따뜻하게 하지는 않아요.
따뜻하지만, 예.
왜 그러냐면 웜하게, 왜 그러냐면 등은 잘못해서 롤러가 움직이다가 이제 이 근육을 이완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 후지메딕은 이 다리 쪽에 이 종아리 부분에 이 열선이 굉장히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try 하시면서도 굉장히 몸이 참 뜨끈뜨끈하거나 할 정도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추운 곳에서 특히나 워싱턴 DC하고 시카고에 이렇게 후지메딕이 조금 추운 곳에서 많이 나가는 이유가 아마 그 영향도 있지 않은가 저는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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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아니, 정말 이 다리까지 따뜻하게 감싸주나요?
정말 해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해가 잘 안 될 거예요.
네.
진짜 종아리 부분에 우리가 히팅 시스템을 딱, 히팅 시스템을 세 군데로 또 이렇게 나눠서 낼 수도 있습니다.
아, 네.
종아리 부분, 등 부분, 아니면 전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내가 부위별로 어떤 분들은 난 등 쪽은 나는 따뜻한 거 싫어, 아니면 다리 쪽에만 할 수 있는 그런 divide 돼 있는 히팅 시스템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굉장히 후지메딕이 아기자기한 것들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 후지메딕 마사지 체어 이름에서도 들으시면은 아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일본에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3년 full warranty.
네.
이거 대단한 거예요.
3년 full warranty가 홈 서비스로 돼 있으니까 뭐 내가 이게 고장이 나서 이거를 딜러에 가지고 가서 고쳐오는 게 아니라 집에서 문제가 있으시면 그렇죠.
홈 서비스로요. 네. 계시면은 찾아가는 거죠. 네.
테크니션이 집으로 가서 3년 동안은 무상으로 모든 서비스를 해주는 게 후지메딕의 우리가 또 그 전에 후지메딕 전에 이나나를 판매를 하고 있었잖아요.
네네.
이나나 판매는 기계니까 고장이라는 게 참 100%이라는 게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서비스를 받는 분들도 집에 와서 또 다리나 뭐 팔 쪽에 문제가 있을 때는 고치지 않습니다. 이나나 마사지 체어.
네.
그거를 새 걸로 오더를 해서 바로 replace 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도 후지메딕도 그래서 저희들이 리퀘스트를 해갖고 이나나와 똑같은 서비스를 쓰고 있습니다.
아, 새 제품으로요. 그렇군요. 특별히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또 앉아서 또 하루 종일 일하시는 분들도 이 허리 통증이 굉장히 심하시거든요.
그럼요. 누구든 많은 사람들이요, 이렇게 우리가 일을 종사하는 데 있어서 내가 그게 해당이 되지 않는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으세요. 누구든 앉아서 일을 하시고 컴퓨터를 또 하시는 분들, 아니면 뭐 수술을 하시려고 이렇게 어깨에 굉장히 하중을 받으신 분들, 아니면 미장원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 여러 군데 정말 어느 분들이 일을 하시면서 페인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네. 네.
그런 페인을 내가 알고 그냥 아유 괜찮겠지 하고 가는 거와 그거를 원인을 찾아서 내가 마사지 체어를 한다고 해서 옛날에 20대, 30대 몸으로 돌아오는 건 아니지만 더 worse한 거를 막을 수 있는 거는 정말 투자의 가치가 있지 않은가 저는 생각합니다.
네.
절대 마사지는 내가 어디 사치로 우리 집에 마사지 있어 이렇게 쇼용으로 사시는 분은 아무도 없으세요.
그렇죠.
그러기에는 가격이 너무 올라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시는 분들은요, 정말 family try 하셔서 오셔서 패밀리가 다 해피하게 마음을 정하신 다음에 사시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누구든 쓰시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 L트랙이라고 하죠. 허리가 딱 구부러지는 바로 그 꼬리뼈 있는 부분, 그곳을 마사지를 해주더라고요.
그렇죠. 꼬리뼈 부분에서 힙까지 상상 이상으로 많이 L track으로 내려와요. 말 그대로.
많이 내려가더라고요.
우리 알파벳 L처럼.
네.
예. 보통 마사지 체어들이 있는 꼬리뼈 윗 언저리까지만 내려오잖아요.
네.
그래서 아, 나 여기 조금만 더 내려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시는데 이 후지메딕은 그 꼬리뼈 밑에 L트랙까지 내려오니까 그래서 조금 많은 분들이 야, 이런 마사지 체어가 있네 하고 조금 의아해 하시면서도 이런 게 있고 또 지금 현재 우리가 처음에 런칭했었을 때 6,499불에 판매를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요번 1월 달부터 가격을 올렸습니다.
네.
올려갖고 7,000불에 판매를 하는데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 후지메딕을 바잉을 하고 계세요. 그 이유는 지금 후지메딕이 이나나와 똑같은 퀄리티입니다.
네.
지금 이나나도 처음에 11,000불에 판매를 했었고요.
네. 네.
지금은 8,999불이지만 8년 전에 우리가 판매를 했었을 때 6,499불부터 시작을 해갖고 매년 500불씩 올라갔던 제품이에요.
네.
그러니까 후지메딕이 결코 이나나에 비해서 절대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는 거고 손님들은 두 가지에서 초이스를 할 수 있는 하나의 큰 옵션이 생긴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런 것 같아요.
물론 저희 매장에 오시면 두 가지를 다 try 해보시고 어느 거든 좋은 것이 있다면 내 몸에 맞는 것이 있다면 한번 정말 try 하셔서 지금 48개월 무이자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언제든지 뭐 48개월이면 한 달에 200불 조금 더 tax가 했으면 내시는 프라이스예요. 이나나는 물론 후지메딕은 200불 언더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한번 decision을 내려서 몸이 조금 편해야 또 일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거니까 한번 다들 매장에 한번 오셔서 try를 한번 해보시고 좋은 좀 decision을 하셨으면 저는 정말 그거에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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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이 시간 또 하나 생각나는 게 있죠. 날씨가 너무 추워질 때 생각나는 포근하고 따뜻한 매트리스요.
일단은 날씨가 따뜻하면 마사지 체어보다는 일단은 침대 속이 제일 좋겠죠. 그렇죠?
침대가 정말 그립습니다. 네.
그럼요. 정말 일어나실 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는 게 침대 아닌데 그만큼 침대라는 거는 내 몸을 이렇게 편하게 해주는 가장 정말 가장 긴 시간을 편하게 해주는 장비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네. 네.
보통 하루에 7시간, 8시간을 침대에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사용을 하시느냐에 있어서 침대는 정말 나의 정말 한 일부가 같은 존재가 돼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일부가 돼야 되는 것이 좀 침대가 잘못돼 있다거나 아니면 좀 꺼져 있거나 아니면 내가 잠을 잔 것 같은데도 숙면을 취한 것 같지 않는 것 같다.
맞습니다. 네. 네.
그런 것들이라면 침대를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좋아요. 어떤 분은요, 마사지 체어를 하러 오셨는데 마사지 체어를 다 하시고는 아, 그래, 언제 왜 이렇게 몸이 제일 아프십니까? 하니까 자고 일어나니까 몸이 제일 아프다고 말씀을 하세요.
자고 일어나셨을 때, <laughs> 네. 네.
그런 분들은 매트리스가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마케팅을 해서 이렇게 매트리스로 해보시고는 물건을 받으시고는 2, 3일 안에 아, 정말 잠을 자고 나니까 몸이 편한 것 같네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침대는 중요한 포지션을 하니까 조금이라도 잘못되어 있는 좀 매트리스를 쓰고 계신다, 좀 몸이 이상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한번 누워보시고 한번 결정을 내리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특별히 우리 Teletron에서 또 자랑하는 라인이죠. 매그니플렉스.
그렇죠.
네, 매그니플렉스 같은 경우는 온도 조절도 가능합니까?
매그네플렉스 온도 조절이라는 게 벌투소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네.
그거는 이제 저희는 아시다시피 매그네플렉스 100% made in Italy예요.
네.
그리고 무려 20년의 warranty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거의 반영구적으로 warranty를 해준다는 거는 그만큼 그 프로덕트에 자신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겠죠.
아, 20년이면 대단한 거죠.
그 벌투소라는 거는요, 우리가 과학이 발달되기 전에 옛날에 정말 동물 털들을 사냥을 해서 몸을 따뜻하게 한 것처럼 그 안에는 horse hair와 camel hair, 캐시미어, 울, cotton, 실크 이런 6가지의 different한 제품으로 하나하나씩 깔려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벌투소는 기계로 만들지 못하고 핸드메이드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horse hair를 깔고 camel hair를 깔고 캐시미어를 깔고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층층경으로 깔다 보니까 horse hair와 camel hair 이런 쪽으로는 겨울에 쓰시면은 굉장히 몸을 따뜻하게 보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름이 되면 horse hair 쪽으로 하면 좀 덥겠죠. 그래서 다른 층으로 되어 있는 실크와 카튼 쪽으로 놓인 부분을 뒤집어서 쓰시면 굉장히 통풍작용이 잘 되면서 좀 편안하게 주무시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앞뒤로 이렇게 좀 병행해서 우리가 쓰실 수 있는 좋은 베네핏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편안함을 줄 수 있으니까 한번 누워보십시오.
네. 네.
그러면 왜 많은 분들이 이 Made in Italy 제품의 벌투소를 좋아하시고는 그 비싼 거를 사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또 특별히 뭐 다리가 막 부으시고 아파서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럼요.
그런 분들도 이 매그니플렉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리만 올려서 주무실 수가 있더라고요.
저희들은 그럼요. 지금 매그네플렉스 라인은요, 우리가 병원 침대처럼 상체를 올릴 수도 있고요, 다리를 올릴 수도 있는 그런 그러니까 우노 시스템이라는 기계가 있습니다.
네.
그 기계는 옵션이고요.
네.
내가 조금 편하게 주무실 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많으신 분들이 많이 걷다 보면은 다리가 퉁퉁 부시고 하시는 분들은 다리를 심장보다 올려놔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올려놓는 베개나 이런 것들을 쓰시면 좀 불편하시잖아요. 주무실 때 그 다리 쪽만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피가 아래로 내려가시기 때문에 발이 가벼워야 잠을 편하게 잡니다.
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고요.
맞습니다. 네.
또 거꾸로 코를 고신다든가
상체만 또 올리실 수도. 네.
아니면 위산이 많으신 분들은 상체를 조금 위로 올려놓으시면 기도가 열리기 때문에 편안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또 허리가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은 상체를 완전히 올리셔서 침대에서 내리실 때도 편하게 70도까지 꺾이기 때문에 편하게 내려오실 수도 있고, 거기에서 또 컴퓨터 시스템이나 뭐 이런 작업을 하시거나 이런 거는 등받이 역할을 할 수 있는 게끔 올려놓으시면 정말 침대에서 모든 생활을 할 수 있게 편리하게 생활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그런 기계들은 옵션으로 그걸 구입을 하시면 굉장히 좀 더 편안한 좀 생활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네. 네. 특별히 요즘에 이 시카고에 기침 환자들이 정말 많으세요.
아, 그럼요.
기침을 밤새도록 하시는데요. 누웠다 일어났다 누웠다 일어났다 하시면 진짜 힘드시거든요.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기도가 그렇죠.
상체를 살짝 올리면 되겠네요.
그렇죠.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도 지금 감기에 이렇게 아파 있는데 저는 다행히 그 기계를 써서 조금 편하지만, 그래서 아래쪽으로 잠을 자면 일단은 평행을 이루기 때문에 이 기도가 막히게 돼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편안하게 조금 모든 면에서 쓰시려면은 이런 기계들 사용해서 우리 시카고 나일스 지점하고 네이퍼빌 지점에 전부 매트리스와 기계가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방문을 하셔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아, 이게 이렇게 편안하구나. 20년 warranty입니다. 그만큼 자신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한번 꼭 try를 해보시고 좋은 결론을 내주셨으면 저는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냥 누우시고 한번 try 해보시는 거는 무료잖아요. 왜 그런 <laughs> 좋은 기회를 이용을 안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럼요. 네. 그러시고 3월 달부터 저희가 이제 2월 달부터나요.
네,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네.
2월 한 중순부터 저희들이 이제 드로잉 티켓을 만들어서 10가지 제품, 그러니까 1등은 이나나고 2등은 후지메릭, 3등은 매그네플렉스, 4등은 니클리티 이런 식으로 해서 10개의 상품을 만들었고요.
네. 네.
그 10개의 상품보다 grand prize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래서 렉서스 자동차를 우리가 경품으로 냈습니다.
아, 2월 중에 경품 행사가 있으시군요.
그 이유는 네, 저희가 가든글러브 저 본사가 요번에 신년을 맞이합니다. 8월 8일이 신년입니다.
아, 네.
그래서 저희가 2월부터 전 지점에 전부 경품을 다 이렇게 티켓을 나눠드려서 물건을 안 사셔도 그 경품 티켓을 받을 수 있는 qualifying 하실 수가 있으니까 오셔서 저희 텔레트론에 오셔서 구경만 하셔도 티켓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아, 네네.
그거를 쓰셔서 보통 티켓들은 저희들이 경품을 해도 자동차 한 대 정도만 했었었는데 지금은 price가 무려 11가지예요.
네. 네.
자동차 플러스 10가지의 굉장히 큰 price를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경품도 받아가시고 또 드로잉 저희가 9월 달에 정확하게 미디어를 통해서 발표를 합니다.
네.
누가 또 당첨이 될지는 모르시는 거니까 좋은 물건 쇼핑도 하러 오시면서 좋은 물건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찬스, 좋은 때니까 한번 다들 저희 텔레트론에 한번 방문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2월에 경품 행사 시작하기 전에 또 한번 우리 지미킴 본부장님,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다시 한번 자세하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라디오 정보에서는요, 마사지 체어와 매트리스 소파 세트까지 원스톱 쇼핑몰 Teletron의 지미킴 본부장과 함께 Teletron의 다양하고 따뜻한 상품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봤습니다. 이 추운 시카고의 겨울을 온 가족이 따뜻하고 건강하게 Teletron과 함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은 정보 전해주신 Teletron의 지미킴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